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일 년 만에 다시 만나니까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원래는 제가 지난해 시월에 십일월에 오기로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 심해서 못 왔습니다. 딱 일 년 만에 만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고생과 수고가 염려가 걱정이 많으시죠. 모든 염려 하나님께 맡기시고 모두 승리하는 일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박국배 목사님께서 실로암에서 수행하는 개안수를 위해서 귀한 헌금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선사교회를 제 교회로 생각하고 늘 기도하고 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일 년 동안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시고 또 지금까지 우리 박국배 목사님을 중심해서 우리 성도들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오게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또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 맞으면서 우리의 소원들이 다 이루어져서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겁고 우리가 평안하고 승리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이 모든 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부탁합니다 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향한 박수 뜨겁게 하시겠습니다. 박수 뜨겁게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 아주 짧은 말씀. 어, 아까 우리 양항은 양의 해금도 있었고 우리 시온 성가대 찬양도 너무나 은혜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은혜스러울 때는 설교가 짧아야 은혜스러운 거, 길면 재미가 없습니다. 은혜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할 때 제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아멘으로 화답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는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말씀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종 다윗은 우리 성도들이 복받고 잘 사는 비결을 아주 요약하게 말씀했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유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리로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 기뻐하면 복받는 비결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아까도 우리 권사님이 봉독한 말씀 가운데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리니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 함께 하셔서 나가도 들어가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찬 여러분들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미국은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되어 취임을 하게 될 때에는 반드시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선서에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선서하면서 이대로 하겠습니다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고 성경에 지혜가 담겨 있고 성경 말씀을 중심해서 축복을 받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성스럽게 선서를 합니다. 그 모습이 온 세계에 퍼짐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뭐 감동을 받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조금 다르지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어, 어떤 대통령은 어, 말이야, 이 퇴먹고 내려가서 돼지머리 놓고 말이야, 고사 지내다가 결국은 자살했습니다. 또 어떤 대통령은 또 어, 청와대 안에다가 불당을 차려놓고 불고 뛰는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어떤 대통령은 또 경우에 몰리니까 어, 백담사에 가서 숨어서 어, 지내는 사람이 그런, 있습니다. 에, 그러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이렇게 잘 살고 이렇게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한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어디서 왔을까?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선비들이 일본의 압제하에도 일본의 신사참배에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십자가를 높이 들고 어, 생명을 초개같이 바치며 순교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도 참 어, 폭격이 빗방울 쏟아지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우리나라 공산주의가 되지 않고 자유 대한민국이 되고 복음의 나라가 되고 수많은 선교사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중심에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축복해 주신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신명기 우리 이십팔 장 말씀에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지켜 행하면 절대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어, 그런 거는 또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다. 이건 뭡니까? 이건 성공적인 삶의 방법을 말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살면 이런 성공적인 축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령은 성도 여러분, 미국에 가면 뭐가 있냐면 햄버거 기업이 엄청 많습니다. 햄버거, 뭐 그다음에 치킨버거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또 뭐 하여튼 말이지 뭐 여러 가지 햄버거 기업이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유명한 햄버거가 있는데 In and Out이라는 것이에요. In and Out. 이것이 뭐냐면 들어가도 나가도라는 뜻이 In and Out이에요. 근데 이 In and Out 햄버거 샵은 영안에 점심시간부터 저녁까지 손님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엄청 많습니다.
발들 틈이 없이 비쌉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인앤아웃은 우선 어, 신실하게 해줍니다. 손님을 중심해서 신실하게 재료도 좋은 거를 쓰고 또 맛있게 하고, 어, 그 때문에 어, 또 그다음에 저렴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잘 어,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인앤아웃 햄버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어, 사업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앤아웃은 세제로는 그 이제 가서 인앤아웃 먹으면 거기에 싸주는 그 있잖아요. 그 저기 패키지, 다시 말하면 그 싸주는 그 종이에, 종이에 거기에 반드시 성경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성경 말씀 잘 기록하라고. 어, 그리고 또, 어, 그 일어나 주소도 세밀하게 기록되어 있고, 네, 이것을 보면 사람들이 신뢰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인앤아웃은 또 이 꿈을 아, 상당히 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또 쓰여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기업을 축복해서 그러나 참 그 기업은 인앤아웃은 왕성하게 그렇게 발전하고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오늘 그 신명기, 신, 신, 신명기 육 장 오 절 이하 쭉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담, 담대하게 하고 내 뜻을, 내 뜻을 하나님에게 드리고, 그 다음에 좌랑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 말씀, 이 모든 명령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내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누웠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서 인생을 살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인앤아웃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큰 기업으로서 캘리포니아에만 있는 기업으로서 잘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가정생활이나 또 사업이나 자녀들 교육이나 모든 기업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영혼도 잘 되고 마음도 편안하고 형통하고 육신도 건강하고 모든 사업이 술술 풀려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업인 가운데에서 간간히 김병부규 회장이 있습니다. 아, 이분은 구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분은 이제 사업을 하는데 그 아모그룹이라는 그 사업을 차렸어요. 어렵게 차렸습니다. 근데 이분의 그 삶의 모습을 보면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추나 더우나 반드시 새벽 기도를 하고 일을 시작합니다. 옛날에 워너메이커나 아니면 옛날에 철강의 왕 말이죠. 그것처럼, 그것처럼 기도하고 반드시 기도하고 나가서 합니다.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록펠러 같이 그렇게 꼭 하나님 중심에서 꼭 기도하고 시작을 합니다. 근데 우리 그 아모텍 김병기 회장은 이제 사업을 해가지고 이익금이 생기면 팔, 구십 퍼센트를 전부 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바칩니다. 쓰여집니다. 아, 그리고 또 그는 실롬에 와서 어, 배워가지고 그는 그 회사 안에다가 찬양단을 만들었어요. 찬양단 만들어가지고 꼭 찬양을 하고, 그다음에 부활절 예배, 감사 예배, 그다음에 새해, 새해 예배, 그다음에 전부 다 예수 중심, 하나님 중심에서 하고, 그러니까 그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하나님 중심하니까 그 기업은 왕성한 거예요. 왕성해요. 큰 기업이 됐어요. 베풀고 나누고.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 중심에서, 말씀 중심에서 어, 그저 인생을 살고 말씀 중심에서 모든 것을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순종하면 예상치 않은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왜 축원하는데 말씀이 아멘이 없어요, 여러분들. 자, 자, 아브라함 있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살던 가나안 땅에 크게 무섭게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애굽을 떠나서, 아, 죄송합니다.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어, 말씀하시기를 어, 애굽으로 절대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어, 땅에 거주하라. 어, 이 땅에 어, 거주하면 내가, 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어, 네게 복을 줄 것이고 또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내게 내 자손에게 줄 것이다. 내가 네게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 같이 이렇게 네게 주리라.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고 그리고 하며 또 이 모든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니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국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내 말을 순종하고 내가 명령과 내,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기 때문에 이런 복을 받았다 하면서 말라고 말씀, 떠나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삭은 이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떠나지 않고 그 가나안 땅에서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열심히 농사를 했어요. 열심히 농사를 해가지고 근데 얼마나 농사가 잘 되고 얼마나 축복을 받았는지, 예, 블레셋 사람이 뭐냐 부러워하고 어, 블레셋 사람이 시기할 정도로 잘 되고 예상 외로 이삭은 크게 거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순종하면 크게 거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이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다음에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형통의 축복을 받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고 평화스러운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 중심하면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여러분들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 산다면은 우리는 잘 살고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가 왜 온지 아시죠? 코로나는 하나님이 노염을 타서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이죠, 하나님이 축복을 많이 주셨는데 하나님 거역하고, 범죄하고 세상에 죄악으로 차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오라. 그건 하나님의 punishment, 하나님의 징계예요. 하나님의 재앙이에요. 그러나 멀지 않아서 우리 모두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깨끗하게 종식해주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기만 한다면, 말씀 중심에 살기만 한다면 평화스러운 삶을 살고 평화스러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올 한 해 여러분들 이제 뿐만 아니라 일생을 그래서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해서 믿음으로 날마다 십자가 바라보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으로 살아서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 우리를 향해서 인정하시고, 그래서 그럼으로써 우리는 나가도 들어가도 우리가 영혼의 축복으로 마음의 축복으로 가득 차고 하늘이 형통이 되고 또 코로나 이기고 모두 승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면서 날마다 십자가 꼭 붙들고 하나님 말씀 꼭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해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간구하는 기도에 바라는 소원 다 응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선사교회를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 앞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아주 아버지 하나님의 소낙비 같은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아주 부흥의 물결이 넘쳐서 꽉 차서 우리 선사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아주 이 악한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의 세상으로 바꿔놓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우신 박국영 목사님을 중심해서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중심해서 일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 다 코로나 오미크론 바이러스 이기고 승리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